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비타민C 드시고 계신가요? 네, 대부분 드시죠. 아침에 한 알 드시고 그걸로 끝이신가요? 제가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아침 여덟 시에 비타민C를 드셨다면 점심 열두 시쯤이면 이미 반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저녁 여섯 시쯤이면 거의 다 소변으로 빠져나가고 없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저희 시청자분 중에 김순자 할머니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칠십이 세입니다. 이분이 저한테 이렇게 하소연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비타민C 십 년 넘게 매일 먹었어요. 그런데 감기는 왜 이렇게 자주 걸리고 피부는 왜 이렇게 주름만 늘어나나요? 제가 가짜 제품 먹은 건가요? 아닙니다. 김 할머니는 가짜 제품을 드신 게 아니에요. 먹는 방법이 틀렸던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비타민C 한 통에 얼마죠? 이만 원? 삼만 원? 한 달이면 삼만 원, 일 년이면 삼십육만 원입니다. 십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잘못 드시면 이 돈이 그냥 변기로 내려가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은 운이 좋으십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대로만 드시면 똑같은 비타민C로 감기도 안 걸리고 혈관도 깨끗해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눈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비밀은 단 하나입니다. 여섯 시간 간격. 이 네 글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첫째, 왜 비타민C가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지, 둘째, 여섯 시간 간격이 왜 중요한지, 셋째, 정확히 언제, 얼마나 드셔야 하는지 이 모든 걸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디 끝까지 보시고 오늘부터 꼭 실천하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비타민C가 왜 우리 몸에서 자꾸 빠져나가는지 아십니까? 이걸 이해하셔야 여섯 시간 간격이 왜 중요한지 아실 수 있습니다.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물통을 하나 상상해 보세요. 그 물통 밑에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물을 가득 부으면 어떻게 되죠? 네, 맞습니다. 계속 새어나가죠. 비타민C가 딱 이겁니다. 우리 몸은 비타민C를 저장할 수가 없어요. 지방이나 단백질은 몸에 쌓아둘 수 있습니다. 배에 살로 쌓이기도 하죠. 하지만 비타민C는 물에 녹는 비타민입니다. 그래서 몸에 쌓을 수가 없어요. 계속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비타민C를 드셨다고 칩시다. 그럼 나 열두 시, 딱 네 시간 후에는 반만 남아 있습니다. 오후 네 시쯤 되면 사분의 일도 안 남습니다. 저녁 여섯 시쯤 되면 거의 제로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바이러스는 언제 쳐들어옵니까? 아침에만 옵니까? 아닙니다. 점심에도 옵니다. 저녁에도 옵니다. 밤에도 옵니다. 이십사 시간 내내 우리 몸을 공격합니다. 혈관도 마찬가지입니다. 혈관이 늙고 막히는 건 아침에만 일어납니까? 아닙니다. 하루 종일 일어납니다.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름이 생기는 건 낮에만 일어납니까? 아닙니다. 밤낮 없이 우리 피부는 늙어갑니다. 그런데 비타민C는 오전에만 있고 오후엔 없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전쟁터에 군인을 아침에만 배치하고 오후엔 다 집에 보내는 격입니다. 적군은 이십사 시간 쳐들어오는데 우리 군인은 오전에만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전쟁에서 집니다. 자, 이제 더 충격적인 이야기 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럼 아침에 많이 먹으면 되지 않나요? 천 밀리리터 한꺼번에 먹으면요. 안타깝게도 안 됩니다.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타민C를 이백 밀리리터 먹으면 구십 퍼센트 가까이 흡수됩니다. 오백 밀리리터 먹으면 칠십오 퍼센트 정도 흡수됩니다. 그런데 밀리리터를 한꺼번에 먹으면 오십 퍼센트밖에 안 흡수됩니다. 이천 밀리리터를 먹으면 겨우 삼십 퍼센트만 흡수됩니다. 나머지는 뭐가 됩니까? 비싼 소변이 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비타민C는 우리 몸에 저장이 안 됩니다. 둘째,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면 반이 사라집니다. 셋째, 한꺼번에 많이 먹어도 흡수가 안 됩니다. 그럼 답은 뭡니까? 조금씩 자주 먹어야 합니다. 하루 종일 우리 몸에 비타민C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이십사 시간 우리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이 바로 여섯 시간 간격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하필 여섯 시간 간격일까요? 세 시간도 아니고 열두 시간도 아니고 왜 여섯 시간일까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습니다. 비타민C를 언제, 얼마나 먹어야 우리 몸에 제일 좋은지 연구했어요. 그 결과가 놀랍습니다. 첫 번째, 하루에 한 번 먹는 사람. 아침에 오백 밀리리터를 먹습니다. 오전에는 혈액 속에 비타민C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후가 되면 뚝 떨어집니다. 저녁에는 거의 없습니다. 이 사람은 하루에 반만 보호받는 겁니다. 두 번째, 하루에 두 번 먹는 사람. 아침에 이백오십 밀리리터, 저녁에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먹습니다. 이 사람은 좀 낫습니다. 하지만 아침과 저녁 사이, 점심 시간대가 약합니다. 그리고 밤늦게도 약해집니다. 세 번째, 하루에 세 번 먹는 사람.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에 먹습니다. 대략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간격입니다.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루 종일 비타민C 농도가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그래프로 보면 이렇습니다. 하루 한 번 먹는 사람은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같습니다.
아침엔 확 올라갔다가 저녁엔 확 떨어집니다. 하루 세 번 먹는 사람은 평평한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하루 종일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어느 게 더 좋을까요? 당연히 평평하게 유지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의 세포들은 하루 종일 비타민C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섯 시간이라는 숫자는 과학적으로 딱 맞아떨어집니다. 비타민C의 반감기가 세 시간에서 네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여섯 시간마다 보충해주면 우리 몸에서 비타민C가 바닥나기 전에 다시 채워지는 겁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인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한 그룹은 하루 천 밀리리터를 아침에 한번 먹었습니다. 다른 그룹은 하루 천 밀리리터를 나눠서 식사 때마다 삼 밀리리터씩 세 번 먹었습니다. 육 개월 후 결과가 나왔습니다. 나눠 먹은 그룹이 훨씬 좋았습니다. 감기에 덜 걸렸습니다. 혈압이 더 많이 내려갔습니다. 피부 탄력도 더 좋아졌습니다. 같은 양을 먹었는데 왜 차이가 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하루 종일 몸속에 비타민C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약을 먹을 때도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합니까? 하루 세 번, 식후 삼십 분에 드세요. 라고 하죠. 왜 그럴까요? 약 성분을 하루 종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비타민C도 똑같습니다. 그럼 정확히 얼마나 언제 드셔야 할까요? 바로 다음 순서에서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사 부 실전 복용 스케줄 팔 톰 삼 시 오 시 함. 대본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확히 언제 얼마나 드셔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세요. 먼저 여러분이 지금 드시는 비타민C를 꺼내보세요. 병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오백 밀리리터입니까? 천 밀리리터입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 오백 밀리리터짜리 드시는 분들. 이분들은 간단합니다. 하루에 세 알 드시면 됩니다. 언제 드실까요? 아침 식사 후에 한 알, 점심 식사 후에 한 알, 저녁 식사 후에 한 알. 이게 끝입니다. 구체적으로 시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식사하셨으면 여덟 시 반에 한 알, 점심 한 시에 식사하셨으면 한 시 반에 한 알, 저녁 아홉 시에 식사하셨으면 일곱 시 반에 한 알. 딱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간격입니다. 두 번째, 천 밀리그램짜리 드시는 분들. 이분들은 조금 다릅니다. 천 밀리그램을 한꺼번에 먹으면 절반밖에 흡수 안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반으로 쪼개야 합니다. 요즘 나오는 비타민C는 반으로 쪼개기 쉽게 가운데 금이 가 있습니다. 손톱으로 꾹 누르면 딱 반으로 갈라집니다. 그걸 오백 밀리리터씩 나눠서 드시면 됩니다.
쪼개기 힘드신 분들은 어떻게 하실까요? 약국에 가서 오백 밀리리터짜리로 바꿔달라고 하세요. 요즘은 다 오백 밀리리터짜리 팝니다. 그게 훨씬 편합니다. 자, 그럼 하루 일정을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 여덟 시 일어나서 식사하시고 비타민C 한 알, 이때 물 한 컵 같이 드세요. 점심 한 시, 점심 식사 후에 비타민C 한 알, 역시 물 한 컵 같이 드세요. 저녁 여덟 시, 저녁 식사 후에 비타민C 한 알, 물 한 컵 같이 드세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왜 식사 후에 먹으라고 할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공복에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나이 되면 위가 약해집니다. 식사 후에 먹으면 속이 편합니다. 둘째, 식사 후에 먹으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식사는 매일 하시잖아요. 그때 같이 드시면 절대 안 잊어버립니다. 그럼 또 질문하실 겁니다. 선생님, 저는 아침을 안 먹는데요. 괜찮습니다. 그럼 아침 일어나서 물 한 컵 드실 때 같이 드세요. 단, 빵 한 조각이라도 같이 드시면 더 좋습니다. 또 질문하실 겁니다. 선생님, 저는 점심을 거르는데요. 그럼 오전 열한 시쯤 간식 시간에 드세요. 바나나 하나, 우유 한 잔이라도 같이 드시고 비타민C 드세요. 중요한 건 뭡니까? 대략 여섯 시간 간격입니다. 정확히 여섯 시간 영영분일 필요는 없습니다. 다섯 시간이어도 괜찮고 여곱 시간이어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실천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 당장 휴대폰 꺼내세요. 알람을 세 개 맞추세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알람, 비타민C, 점심 한 시 삼십 분 알람, 비타민C 저녁 우리법시 삼십 분 알람, 비타민C 둘째, 비타민C 병을 어디에 둘까요? 식탁 위에 두세요. 냉장고 위에 두세요. 눈에 보이는 곳에 두세요. 서랍 속에 넣어두면 잊어버립니다. 셋째, 달력을 하나 준비하세요. 벽에 걸어두세요. 매일 아침, 점심, 저녁 먹었으면 동그라미 치세요. 하루에 동그라미 세 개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한 달만 해보세요. 한 달 후에 여러분 몸이 달라집니다. 감기 안 걸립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편해집니다. 피부도 좋아지고 기운도 납니다. 자, 그럼 혹시 이런 분 계실까요? 하루에 세 번이 너무 번거롭다. 그럼 최소한 두 번은 드세요. 아침하고 저녁 두 번만이라도 드세요. 한 번보다는 백 배 낫습니다. 자, 지금까지 좋은 이야기만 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이건 꼭 아셔야 합니다. 첫 번째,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이천 밀리리터 넘으면 설사할 수 있습니다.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좋다고 해서 밥을 하루에 열 공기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배탈 나죠.
비타민C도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히 드셔야 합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가 적당할까요? 일반적으로 하루 천 밀리리터에서 천오백 밀리리터면 충분합니다. 오백 밀리리터짜리로 하루 세 알, 이게 딱 맞습니다. 두 번째, 속이 쓰린 분들 계십니다. 비타민C는 산성입니다. 그래서 속이 약하신 분들은 쓰릴 수 있어요. 어떻게 하실까요? 절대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꼭 식사 후에 드세요. 그래도 속이 쓰리면 양을 줄이세요. 오백 밀리리터가 부담스러우면 이백오십 밀리리터씩 드세요. 세 번째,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 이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비타민C가 신장을 통해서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신장에 돌이 있으신 분, 투석 받으시는 분, 신장 기능이 나쁘다고 의사한테 들으신 분, 이런 분들은 비타민C 드시기 전에 의사 선생님께 꼭 물어보세요. 네 번째, 당뇨약 드시는 분들, 고혈압약 드시는 분들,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리세요. 비타민C가 약 효과를 방해할 수도 있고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판단하실 겁니다. 숨기지 마시고 꼭 말씀드리세요. 다섯 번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갑자기 많은 양으로 시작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지금까지 비타민C를 안 드셨던 분, 첫날부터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 드시면 배가 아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실까요? 첫 주에는 하루 오백 밀리그램만 드세요. 아침에 한 알만. 둘째 주에는 하루 천 밀리그램 드세요. 아침, 저녁 두 알. 셋째 주부터 하루 천오백 밀리그램 드세요. 아침, 점심, 저녁 세 알. 이렇게 천천히 늘리세요. 여섯 번째, 이런 증상 나타나면 바로 중단하세요. 심한 설사가 계속된다. 배가 너무 아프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 이런 증상 나타나면 바로 드시는 걸 멈추시고 병원 가세요. 일곱 번째, 철분제 드시는 분들. 비타민C는 철분 흡수를 도와줍니다. 이건 좋은 겁니다. 빈혈 있으신 분들한테는 오히려 좋습니다. 하지만 철분이 과하신 분들은 조심하세요. 여덟 번째, 임신하신 분들, 수유하시는 분들. 비타민C는 안전합니다. 하지만 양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비타민C는 약이 아닙니다. 영양제입니다. 감기 걸렸다고 비타민C만 먹으면 낫는다? 아닙니다. 병원 가셔야 합니다. 혈압 높다고 비타민C만 먹으면 된다? 아닙니다. 혈압약 드셔야 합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을 도와주는 보조 역할입니다. 주인공은 우리 몸입니다. 규칙적인 식사, 충분한 수면, 적당한 운동.
이게 기본입니다. 비타민C는 거기에 플러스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적당히 먹으면 약이 되고 과하면 독이 됩니다. 하루 세 번 식사 후 오백 밀리그램씩. 이게 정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실제로 이렇게 드신 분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드신 분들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박철수 할아버지, 육십팔 세입니다. 이분은 매년 겨울마다 감기로 고생하셨어요. 한 번 걸리면 한 달씩 기침하셨습니다. 제가 여섯 시간 간격으로 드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 개월 후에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이번 겨울에 감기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주변 사람들 다 감기 걸렸는데 저만 멀쩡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최영희 할머니, 칠십일 세입니다. 이분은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기 힘들어 하셨어요. 상처도 잘 안 아물고 피부도 푸석푸석 하셨어요. 역 시간 간격으로 삼 개월 드셨습니다. 무릎 통증이 많이 줄었대요. 상처도 예전보다 빨리 아문대요. 그리고 손주들이 그러더래요. 할머니 피부가 좋아졌다고. 세 번째, 김동만 할아버지 칠십사 세입니다. 이분은 혈압이 높으셨어요. 항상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셨어요. 혈압약은 계속 드시면서 비타민C를 여섯 시간 간격으로 드셨습니다. 이 개월 후에 혈압이 조금 내려갔어요. 의사 선생님이 약을 줄여도 되겠다고 하셨대요. 그리고 기운도 많이 나셨다고 하세요. 이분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꾸준히 드셨습니다. 하루도 안 빠뜨리고 드셨습니다. 여섯 시간 간격을 지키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삼 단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지금 당장 하실 일. 휴대폰 꺼내세요. 알람 세 개 맞추세요. 아침, 점심, 저녁. 여러분의 식사 시간에 맞춰서 맞추세요. 알람 이름은 비타민 C로 하세요. 이 단계, 오늘 저녁에 하실 일. 비타민 C 병을 꺼내세요. 식탁 위에 올려두세요. 냉장고 위에 올려두세요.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두세요. 넌 물컵도 하나 준비해 두세요. 비타민 C 옆에 물컵 놓아두세요. 그럼 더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삼 단계, 내일부터 한 달간 하실 일 덤프 달력을 벽에 붙이세요. 매일 아침, 점심, 저녁 드셨으면 체크하세요. 동그라미든 별표든 뭐든 좋습니다. 하루에 세 개 채우는 겁니다. 한 달 후에 보세요. 동그라미가 가득 차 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 몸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혹시 하루 깜빡하셨어요? 괜찮습니다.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다음 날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실천이 쌓여서 건강이 됩니다.
담배 사십 년 피우신 분이 하루아침에 폐암 걸리는 게 아니죠. 매일매일 담배 피우다 보니 폐암 걸리는 겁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매일 비타민C 챙겨 드시다 보면 건강해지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식들에게, 친구들에게 보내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은 공짜입니다. 오늘 배운 이 방법 내일부터 꼭 실천하세요. 한 달 후, 석 달 후 여러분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감기 안 걸리고 기운 나고 피부 좋아지고 그때 이 영상 생각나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